네, 도착했습니다. 왠지 로마스럽지 않나요? 느낌이 그런데 윤서는 힘들다고 난리가 났어요.
요새 아파하니까 갑자기 이렇게 아프다니까?
네. 근육통입니다.
아니야, 따가워, 약간.
윤서가 근육통에 시달리고 있어요.
따가워.
제가 로마에서 택시를 탔는데 지나가는 길에서 보는 건축물도 이러합니다. 너무 멋지지 않아요? 막혔다. 로마에 도착했어요. 공기가 틀립니다. 드디어 그동안에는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그런 도시들만 다니다가, 잠깐만 윤서 사진 찍어줄게요. 자, 우리 윤서가 여기 서 있습니다. 여긴 로마의 거리입니다. 안녕. 자, 일단 이쪽으로 저희 숙소가 있다 그래서 가볼게요. 로마의 거리. 와, 하늘도 너무 맑고요. 저는 로마 건축, 로마 막 건축, 르네상스 막 이런 거 딱 하면 그냥 상상만 해봤는데, 이야, 예사롭지 않아요. 이런 돌기둥 하나도 통으로 된 것 같고 어떻게 옮겼을까? 대단해. 몰타하고 시칠리아 이런 데랑은 진짜 틀리네요. 왜냐면
냄새도 다른데?
향기도 난다. 인베를 찾은 것 같아요. 주소를 딱 찾으니까 <laughs> 얼굴 까매진 거 봐. 딱 여기입니다. 그 11시 반에 만나기로 해서 지금 15분, 20분 남았는데 기다릴게요. 어딜 가나 비둘기가. 자, 저희는 체크인을 마치고 짐을 맡기고요. 윤서랑 저랑 이제 2시에 다시 오기로 했고, 저희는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아, 도보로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거리에 이렇게 멋진, 이거 아까 뭐라고 했는데 왜 기억이 안 나지?
맘마 꼬레아나.
<laughs> 맘마 코리아나는 우리가 갈 한식 레스토랑이고. <laughs> 하하.
맘마 꼬레아나. 맞지, 마.
어머, 종이차 어떡해.
12시?
12시 10분 전인데 지금?
12번 치나?
자, 우리는 일단 먼저 점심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하늘도 예쁘고 윤서 딱 저기 서봐. 사진 찍어줄게.
일단 우리 택시를 좀.
일단 사진을 찍고 싶습니다. 자, 참 비협조적이죠? 자, 여기 보세요. 예쁜 표정 안 하면 택시 안 잡습니다. 한식이 고팠던 우리는 한식 뷔페에 왔습니다. 맘마 꼬레아나 뷔페와 제육볶음도 있고요.
마트포트 샐러드 맛.
밥 먹고 나왔는데 우리가 콜로세움을 가기로 했거든요. 좀 걸어보니까 여기가 어디라고요? 산타 마리아 마조레.
산타 마리아 졸로.
<laughs> 졸로. 마조레 대성당입니다. 와, 너무 멋있죠?
아, 현지인들은 산타 마리아 마졸이라는데.
아, 현지인들은 그래요? 현지인들은 뭐라고 그랬다고?
산타 마리아 마졸.
그래요. 마지오레 대성당입니다.
저기 맨 위에 뭐 있는 거야?
일단은 맨 위에 아무튼 뭐 천사 하나 뭐가 있겠지? 근데 내 생각에는 천사가 있는 게 아닐까? 글쎄요.
예수님 아닐까?
일단 독수리 두 마리가 여기는 일단 국교가 성당 천주교.
여긴 하느님 있나?
이야, 멋있습니다. 짠. 이것도 한번 찍어볼까봐 되게 멋진 말을 했는데요. 저는 이렇게 하나하나 조각물들이 너무 이쁘다고 했어요. 근데 윤서가 이런 거 하나하나에 담겨있는 뜻이 더 멋있을 것 같다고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투어 신청을 했습니다. 설명이나 이런 거는 다음번에 다시. 저희 충격적이었습니다. 오고 있는데 어떤 아저씨가 <laughs> 우리 쪽을 보고 앉아서 오줌을 쌌어. 그래서
그 붓을 내밀고 <laughs> 그냥 계속.
다 봐버렸어요. 하지만 이해하기로 했습니다. 좀 마음이 아픈 사람이거나 정신이 아픈 사람이겠지요. 안 그러고서는 솔직히 윤서야 그럴 순 없어, 그지?
아니야, 진짜 나 진짜.
저희는 콜로세움으로 걸어가는 길이에요. 저희가 밥을 먹은 장소와 멀지 않거든요. 저기 멀리 보이는 것 같아요, 콜로세움.
우와.
요건 것 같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함께 울고 나 너무 노래 잘 부르지?
나를 만난다면.
함께 울고. 엄마 뒤돌아봐봐라.
아유, 찍지마, 찍지마. 세상에. 지금 저희는 콜로세움 바로 입구에 왔어요. 콜로세움의 뒤쪽으로 좀 보이시죠? 근데 윤서가 이 스케이트장을 보더니 어디 뭐라고?
올림픽 예선했던 건 아니야?
올림픽 예선했던 것 같다는데요? 진짜일까? 아무튼 보기엔 월드 스케이트라고 써있네서 뭐 맞을 수도 있겠다.
맞는데? 아, 이런 거랑 똑같이 생겼었어, 구조물이.
너 봤었어?
여기 벌이 왜 이렇게 많아? 씨.
너 언제 봤어?
유튜브에.
유튜브에서 많은 가르침을 주네요. 저보다 나아요. 자, 콜로세움이 웅장하게 보이고요.
아, 벌을 왜 이렇게 많아? 미치겠다.
여기 이 동네 애들이 다, 윤서 조용해 줄래? 이 동네 애들이 다 여기서 농구를 즐기고 있어요.
미안해, 벌이
대단해. 이 멋있는 건축물인 콜로세움 옆에서 농구라니.
벌.
얘네들은 뭐 익숙하니까 일상인가 봐, 그지?
익숙한가 봐, 이제. 누가 벌 잡았어, 대박. 한 마리 잡았는데 아직 많이 있다는 거.
돌아왔는데 저 밑에를 내려다보니 사람이 정말 바글바글해요. 오히려 우리 쪽이 명당인 것 같아. 위에서 내려다볼 수 있는 이쪽은 아예 다른 방향이거든요. 와, 윤서? 콜로세움.
내가 춤춰줄게.
시작. 뭐 합니까?
네가 참 궁금해.
자, 여긴 콜로세움이고요.
너도
와, 멋있습니다. 윤서 엄마랑 사진 한 콜로세움이에요. 윤서야, 여기가 어디?
콜로세움!
여기가 어디?
콜로세움!
와, 콜로세움입니다. 짠! 이곳은 콜로세움의 둘레길입니다. 윤서와 저는 콜로세움 둘레길에서 네, 이렇게 바라보고 있고요. 언제 한번 그거 해볼 거예요. 투어. 8월 1일 날 하기로 했어요. 오늘은 자, 윤서야. 자, 여기서 안녕하세요.
<laughs> 안 깨고 엄마 뒤돌아봐봐라.
아, 야, 찍지 마, 찍지 마. 세상에. 콜로세움이에요. 윤서야, 여기가 어디?
There are no trees inside In this desert I can look at you with love, seeing all that I can learn.
여기가 어디? 와, 콜로세움입니다.
Can you stay and I will grow, grow the hanging gardens of Babylon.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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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na be strong, strong, strong. We're doing wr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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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I'll fix it, fix it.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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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na be strong, strong, strong. We're doing wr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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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we'll change it, change it. I would like to tell you mine and my street. I would like to go with you into the